아니, 최근 미국의 통수로 호주 핵잠 도입이 무산되자 한국이 초대박난 거 알아? 미영호 오커스 동맹으로 시작된 호주의 핵잠 사업. 그러나 지난 9일 뜬금없는 미국의 포기 선언으로 사실상 물거품됐어. 미국은 만성 정비 지연으로 자체 잠수함 유지도 못하는 실정에 영국 역시 자국 에스튜트 잠수함 지연과 예산 문제로 일찍이 아웃. 이에 호주만 통수 맞고 최근 30년 된 콜린스급 울며 겨자 먹기로 수명 연장했지. 문제는 콜린스급은 AIP 없어 2, 3일에 한 번 스노클링 해야 하고 장거리 타격 수단도 없어 사실상 일시적 미봉책. 이때 한국 KSS-3가 유일한 대안으로 떠오르는 중. 호주 군사 전문가 알렉스 럭은 KSS는 AIP 플러스 리튬으로 현존 최강 잠항기간, 심지어 6년 내 인도 가능한 유일한 옵션이라고 콕 집어 추천. 사실 호주가 KSS를 원하는 진짜 이유 따로 있는데 광대한 섬대륙으로 분쟁 지역과 떨어진 호주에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장거리 타격 능력. KSS는 세계 유일 SLBM 탑재한 재래식 잠수함으로 호주 군차관보 로스 베비지는 한국 현무 기술을 얻을 수 있다면 뭐든 해야 한다고 말할 정도. 특히 KSS는 무려 7,000해리 이상 항속거리 지녀 남중국해 임무 수행에 현재 미국의 통수에 호주, 캐나다 등 전통 우방들은 스텔스기, 잠수함 등 첨단 무기 기술 몰모된 상황.
딱 좋아!
사기급 얻으려다 사기만 당하는 꼴. 이때 대안이 대안이 되는 중. 가능하겠냐고? 미국산 무기 억까 벗어나려 시작된 게 K방산.